네, 안녕하십니까. 나만의 투자 비법 모난투입니다. 오늘은 시장의 판도 그리고 시장의 방향성이 약간 변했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한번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원화 베이스 차트이고요. 지금 현재 원화 베이스에서 200일선을 지지하면서 이걸 저항선으로 볼 거냐 지지선으로 볼 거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저항선이라는 부분을 이 부분에서 뚫고 올라가서 지금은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은 약 1억 3천만 원까지 원화 기준으로 상승을 했고요. 현재 5일선 충분히 떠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크게 문제가 없다면 요선이죠. 요선. 약 9만 불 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약 9만 불 정도 선까지는 무리 없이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이 100일선을 충돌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사실상은 100일선을 충돌할 가능성은 있어 보이지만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100일선에 대한 어떤 그런 큰 이슈가 지지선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저항선으로 작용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선은 이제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이라고 해서 보라색 선인데요. 지금 이 보라색 선을 깨고 내려온 요 시점부터 상당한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이 바로 약 9만 불 정도 되는 한 1억 4천 정도 되는 선입니다. 그래서 요 1억 4천 정도 되는 선까지 오면 일단 현물은 그대로 두더라도 선물 정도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요 기술적 분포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확산되는 형국에서 수렴됐다가 방향을 정해서 내려왔었고요. 지금 상당히 확산되는 하락세에서 약간의 수렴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요 정도의 수렴은 어찌 보면 이건 수렴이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일단 만약에 여기서 방향을 다시 아주 요렇게까지 수렴을 하지 않은 채로 확산에 이렇게 볼린저가 확산하면서 상승의 기류를 탄다면 사실상 요 정도 폭, 요 정도 폭이라고 하면 요 정도 폭이겠죠. 요 정도 폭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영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예전에도 아주 수렴을 한다라는 구간까지, 요 정도 구간까지, 요 정도 구간까지는 충분했었으니까요. 조금 더 좁혀지길 바라는 바입니다. 사실상은 오늘 내일 계속해서 상승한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밑에 있는 볼린저가 끌어올려지면서 요거는 요렇게 있고 요렇게 끌어올려지면서 아마 일정 부분의 수렴 구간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 베이스의 비트코인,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하죠. 지금 88,000불 정도 선을 가리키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요 정도가 9만 불 선인 것 같고요. 지금 봤을 때 95,000불 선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영역까지는 와 있다 라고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이게 그렇게 막 쉽사리 그렇게 갈 수 있는 영역은 아닐 것 같고, 그래도 지금 이 200일선을 지지하는 형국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땐 이렇게 하락이 있다가 다시 상승해서 뚫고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이 되고, 만약에 본다라고 했을 땐 95,000불 선까지도 조금 열어놓을 수는 있겠다. 만약에 9만 불 선까지 왔을 때 한 요 정도가 9만 불 선일 것 같아요. 9만 1,000불 정도 선인데 이게 좀 내려오겠죠. 지금 내려오고 있는 형국이니까요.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하면 약 9만 불 선까지 해서 터치를 한번 할 것 같고, 9만 불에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볼린저도 많이 좁혀져 있는 상태고, 이렇게 좁혀진다면 너무 좋을 텐데 사실상 비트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다 매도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뭐 장기 투자자가 아닌 이상 매도를 하셨을 것 같고, 요 흰색 선 보이시죠? 요 흰색 선이 비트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120일 선입니다. 이 120일선에 터치하는 순간이 오겠죠. 이렇게 지금 약간의 방향성이 좀 꺾여 있는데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면 93,000불 선까지. 그래서 만약에 이 상승가 계속 된다면 저는 선물을 9만 불 선에서 한번 매도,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9만 한 3,000불 선에서 9만 3, 4,000불에서 한번 매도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만약에 이 120일선을 뚫고 올라가려면 뭔가 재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때 이렇게 크게 깨고 내려와서 현재 여러 가지 매물을 소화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개인적으로 보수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9만 불에서 9만 3천 불 사이에 선물은 모두 정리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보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상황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상승세라면 9만 불까지는 무리 없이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비트코인은 홀짝이죠. 올라라 내려라. 자, 저는 올라라에 베팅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